지금부터 수축고무 감는 거 만드는 사람이 직접 설명하는 겁니다. 잘 보십시오. 바짝 당겨서 꼼꼼하게, 지금 보면은 반 정도 덮여서 감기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촬영 시작하면서 약 56초, 7초, 1분 안 걸리네요. 아, 여기 스카치 테이프가 있습니다. 마지막에 스카치 테이프 있고 또 테이프 한 번 더 있네요. 이렇게 마감. 아주 멋지게 마감됐고요. 그립감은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단단하게 감겼고, 지금 감는 시간은 약 1분 정도 걸렸고요. 그 1분 정도 시간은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요거 제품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회사를 봤는데 이 회사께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번 이분 <laughs> 여기 사장님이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